네, 안녕하세요. 시카고 복덕방의 한상철입니다. 네, 오늘은 집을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좀 하기 쉬운 실수들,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면서 좀 집을 사실 때 좀 더 수월하게 사실 수 있는 그런 팁 4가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집을 보시기 전에 일단 그 사전 승인 pre-approval을 꼭 한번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pre-approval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뭐 내가 유용할 수 있는 그 버젯이 정확하게 얼마 정도인지 이거를 알고 시장에 들어가시는 거가 보다 추가적인 스트레스를 막으실 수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좋은 집들 다 봤는데 나중에 pre-approval을 받아봤더니 뭐 거기에 한참 못 미치는 금액이 나오는 경우도 여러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받고 그 이후에 내 버젯에 맞는 집을 봤을 때는 마음에 드는 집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벌써 이만한 집들을 보다가 여기에서 보려 그러면 또 집을 사시는데 한 번 더 주춤하시게 되고, 그러는 사이에 집값은 오르게 되고, 그래서 또 몇 년 후에 후회하시게 되고, 요게 반복되는 거예요. 그래서 가능하면 pre-approval letter를 꼭 먼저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그 버젯 안에서 있는 집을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그 버젯을 설정을 하셨으면 그 버젯을 꼭 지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. 이게 단지 집값뿐만 아니고 이 집을 구입하시면은 거기에 뭐 들어가는 추가적으로 뭐 클로징 비용 같은 것도 있고요. 뭐 inspection이나 뭐 attorney 비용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일단 새 집을 구입하시는 게 아니면 집에 들어가시면 뭐든지 하여간 업데이트를 한번 하시거나 수리를 하시거나 이런 비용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집을 새로 사시면 당연히 뭐 가구 같은 것도 새로 놓으시고 싶고 뭐 식기 같은 것도 좀 새로 예쁜 거 구입하시고 싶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추가적인 비용이 계속 들게 돼 있어요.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. 그렇기 때문에 이 버젯을 꼭 지키시는 거가 중요해요. 이 버젯을 넘어가게 되면 나중에 집은 사셨는데 그 집 뭐 똑바로 수리도 못하고 리모델도 똑바로 못하고 아니면 거기에 어울리는 뭐 가구 같은 것도 뭐 몇 년이 지난 후에야 들여놓을 수 있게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아닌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꼭 버젯에 맞춰서 집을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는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고 막 겉보기 너무 멀쩡해 보이고 그래도 새 집이 아닌 이상은 꼭 inspection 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. 요즘에 뭐 매물이 많이 나온다, 뭐 그래갖고 바이어 마켓으로 뭐 전환되고 있다, 뭐 이런 얘기들도 있지만 여전히 제가 일하고 있는 이 시카고와 그 시카고 suburb에 있는 마켓에서 학군 좋은 곳은 여전히 엄청난 셀러 마켓입니다. 그래서 집이 좋으면 그 오퍼가 막 진짜 수십 개 들어와요. 저도 그 최근에 팔린, 제가 리스팅에서 판, 최근에 판 매물 3개가 다 이틀 만에 팔렸습니다. 오퍼도 막 여러 개씩 받고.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경쟁에 이기기 위해서 뭐 inspection을 안 하겠다, 뭐 아예 뭐 이러는 분들도 있는데, 다른 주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일리노이는 그 inspection에 관해서 세 가지 옵션이 있거든요. 하나는 inspection을 안 하겠다. 두 번째는 inspection은 하지만 발견된 부분에 대해서 요청은 하지 않겠다. 뭐 크레딧이나 수리 등에 대해서 요청을 하지 않겠다. 세 번째는 inspection을 하고 그런 부분을 요청할 권리를 가지고 가겠다. 요 셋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건데 inspection을 하지 않겠다는 가능하면 고르지 마세요. 그냥 inspection을 하는데 물어보지 않겠다. 요걸 고르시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. 그래서 요걸 고르신 다음에 inspection을 해보시고 문제가 크다면 그냥 그 계약에서 빠져나가시는 게 낫지, 이 inspection을 안 하겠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그 조건부를 가지고 계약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. 집에 문제가 있을 때 일단 뭐 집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inspection은 가능하면 꼭 해보시라, 요거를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첫 집이잖아요. 첫 집이 꼭 이 보시는 분들이나 제 고객분들의 dream house일 필요는 없습니다. 이 첫 집을 사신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제가 asset을 늘려서 이 집을 조금 더 크게 그리고 더 마음에 드는 집으로 옮기시는 거지, 처음부터 아, 내 마음에 쏙 드는 집을 살 거야 이러다 보면은 그렇게 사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. 보통 그 꼭 사시고 싶은 집들은 좀 능력보다 좀 위에 있는 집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첫 집은 일단은 뭐 affordable하고 내가 그 충분히 이 집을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런 집 안에서 우리 식구들이 어떻게 잘 살 수 있는, 그리고 내 생활 라이프스타일 같은 거와 잘 맞아 떨어지는 이런 집들을 사셔서 그 집을 겪어보시고 집에서 조금씩 asset을 불리시는 게 중요하고, 아, 내가 살아보니까 이런 이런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좀 미리 겪어보시고 그 다음 집을 사실 때 그런 부분에 더 부합되는 그런 집을 사시는 거가 좋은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첫 집을 사시는 분들에게 그 드리는 팁 4가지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비디오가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. 네, 그러면 또 다음 비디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